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
숲이 맞서 싸운다.
음, 좋습니다. 헤드 좋아요. 이 기계를 쓰는 덱인데 기계가 해봤자 네 종류밖에 안 돼요.
입 꼭 다물게.
어, 말이 기계지. 왜 이렇게 갑자기 비밀주의 쓰는 양꾼이 많이 보여?
여긴 우리 숲이야.
크흠, 이거 골치 아프다.
도토리 받아라!
이거는 제가 이걸 들고 가는 의미가 없어지긴 했는데 어쩔 수가 없죠. 음, 저걸 살려올 순 없으니까.
여긴 우리 숲이야.
동전 써서 증식하는 위협을 낼까 싶기도 했는데 별로 안 땡겼어. 저의 목표는 지금 여기서 쑥닥이는 숲을 뽑는 거거든요. 아, 얘도, 얘도 있었구나. 못 봤네. 버프류가 필요합니다. 체력을 이 이상 올릴 수 있는. 네, 폭도세에 연약하, 연약하지 않은. 저희가 저렇게 정리하잖아? 그러면은 저한테 나름 괜찮아요. 저희 열심히 정리할수록 저한테 나름 이득입니다.
입 꼭 다물게.
때리고 개풀에서 쫙 때릴 수도 있어. 어, 이러면 개풀이 아닌데 폭덧인데? 야! 징표 사격으로 폭덧을 생성해서 이걸 했다고? 나보고 이걸 믿으라고? 하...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. 씨. 아, 잠깐만, 이거 야포하고 할걸. 아, 근데 그럴 순 없었잖아.
이거 재밌겠군.
지금이 세게 때릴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요. 저격이네. 음.
네? 화면을 가렸다고요?
잘 싸워. 항복하게.
어, 무난하게 이 승. 아유, 일 등 할만하네. 덱 괜찮은데? 전사 광역기를 쓰다가 죽는 거보다 예, 팔구 숲을 안 쓴 지 꽤 됐어요. 저 녀석이 어떻게 계속 양꾼인지 그게 더 궁금합니다. 심지어 또 같은 애예요. 헤드 좋다.
여긴 우리 숲이야!
이거 바로 끝날 것 같은데? 공성추 쓰면 개 털리지 않을까?
이거 재밌겠군.
잡고 가겠지. 어떻게 이걸 안 잡아. 폭도 안 쓰는데. 크리핀 나비로 개뿔 뽑았으면 좀 빡칠 것 같아요. 그게 진짜 최악. 이거는 괜찮고 포기라 하더라도 뭐 그럴 수 있어요. 여기다가 폭을 써도 상관없죠. 고폭. 진짜 폭을 찾았을 줄이야. 너 개풀 안 쓰잖아요. 생성 더 다 했고요. 예, 생성까지 다 썼어요. 삼, 육, 구, 십일, 십삼 딜에다가 오 딜 더하면은 십팔 딜입니다. 킬각이에요. 삼, 육, 팔, 십에다가 십사 딜입니다. 십오 딜이죠. 양꾼은 확실히 무조건인데? 양꾼은 그냥 이기네요. 어, 네 판에서 네 판 이길 정도면은 어마어마한 상성인 거예요. 와우. 헐.
오늘은 머리 사냥해 볼까?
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로티는 무슨 용도일까요? 로티는 그냥 이제 로티 자체 value가 나쁘지 않으니까 그냥 쓰는 겁니다. 여기에 개풀이 있었는데 딱히 그거함? 이거 이디림. 또 같은 애예요. 게임을 둘이서만 하냐? 이 친구가 처음에는 칭찬했는데 세 번째 만났을 때는 좀 화나, 화나지 않을까? 예를 들어서 켜놓고 갔다든가 핸드폰을 집어던졌다든가. 너가 좀 피해주면 안 되지?
신속하게 끝내드리죠. 착오가 생긴 것 같군.
그가 인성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.
이거 재밌겠군.
야씨, 사람이 바뀐다고 게임이 사람을 바꿉니다. 이렇게 처음에 인사했던 그가 두 번째 판이 되니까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. 뿌뿌. 얘는 이렇게 돼... 합체할 생각이 없었는데. <laughs> 아무튼 합체됨. 이러면은 이제 그 사코스트 주문 사격 받고 안 죽죠? <laughs> 예, 의도했다고 뻥칠 수 있어요. 예, 주문 사격하고 스라소니 해서 잡아야 되죠? 그러면은 고축 걸리죠? 예, 아무튼 그럼. 근데 미안함. 일부러 그런 거 아님.
여긴 우리 숲이야. 이거 재밌겠군.
이걸 징표 사격각을 받네. 그러게. 나도 모르게. 사바나도 쓰네? 저 내가 잡아줄 이유가 없잖아. 잠깐만요. 이거 데미지 몇 나오지? 사, 오, 칠, 십, 십팔, 십팔 딜? 도토리 받아라! 이거 무슨 한 놈만 팬다 특집인가요? <laughs> 사냥꾼 다섯 판 만났어. 영상을 못 쓰잖아.
음,
아니 무조건 끝났지.
음.
하이에나 개풀. 네, 여기서 이미 끝난 것 같아. 뭐라고?
결정해야 해요.
형 폭 있어? 폭 없잖아. 폭 있으면 이렇게 안 하지. 에이, 설렜잖아요.
대단해요.
<laughs> 인성 부리지 않았어요. 저 인성 안 부려요. 저 인성 부릴 줄 몰라요.